자, 이번엔 2연을 볼게요. 2연 같은 경우에는 1연과는 다르게 처음부터 질화로에 재가 식어지면, 질화로 혹시 뭔지 아세요, 여러분? 옛날 그 영화 같은 데나 보면은 요렇게 생겨갖고 요렇게 생겨갖고, 선생님 잘 그림은 못 그리지만 요 안에서 이렇게 막 불이 나 있는 방 안에다 두는 걸 볼 수 있어요. 예전에 이제 난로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의 난로. 그런 질화로에 재가 식어지면 빈 밭에, 빈 밭, 아무것도 없는 빈 밭에 밤바람 소리가 말을 달리고, 이 부분 밤바람 소리가 말을 달린대요. 이 부분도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죠. 그 다음에 엷은 졸음에, 이거는 엷은 졸음은 되게 얇다는 거니까, 엷다는 거니까 뭔가 잠깐 든 졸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베개를 돋아 고이시는 곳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 부분을 다시 보면 어떤 모습이냐면 질화로라는 이런 이제 난로 같은데 재가 막 식어지고, 그 다음에 빈 밭에 막 여러분들 그 막 바람 많이 불면 막 윙 소리가 나잖아요. 근데 그 소리를 마치 밤바람 소리가 말을 달리는 소리 같다고 표현했어요. 그 다음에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베개를 돋아 고이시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라고 이제 표현하고 있고요. 네, 다시 보면 이 풍경은 겨울밤 정경과 늙은 아버지의 모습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주홍이 생각했던 고향의 모습 중에 하나는 그러한 어떠한 평화롭고 여유로운 모습도 있지만 늙은 아버지의 모습이 들어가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질화로에 재가 식어지면, 우리 질화로라는 거 아까 난로 같다고 선생님이 이야기했잖아요. 지금의 난로. 그러면 지금의 난로는 언제 해요? 그죠? 계절이 겨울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를 봤을 때는 계절적 배경은 겨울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질화로라는 걸 봤을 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재가 식어졌대요. 그러면 처음에 여러분들 뭐 그런 거 보면은 막 불 같은 거 캠프파이어 하거나 불을 피우면 처음에 막 장작이 잘 타다가 나중에는 막 그 재가 되어 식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시간이 많이 흘렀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은 질화로에 재가 식어지면이라는 부분을 보면 계절적 배경은 겨울인 걸 알 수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시간의 흐름이 지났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재가 식어졌다고 했으니까 아마 불을 핀 지 꽤 시간이 지났나 봐요. 그리고 빈 밭에 밤바람 소리가 말을 달리고, 그럼 여기서 아까랑 마찬가지로 두 개가 들어가 있잖아. 밤바람 소리. 얘는 감각 중에 어떤 거예요? 그렇죠. 청각이 되겠죠. 그다음 말을 달린다. 말 달리는 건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시각이죠. 그럼 여기가 어떤 표현을 했는지 선생님이 한번 생각해 보면, 이렇게 겨울에 다 아무것도 없는 그 밭에 소리가 막 바람 소리가 막 이제 부니까는 그 바람 소리가 윙 소리가 나면서 마치 말을 달리는 듯한 그런 소리가 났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밤바람 소리가 중요한 거예요? 말을 달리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지금 소리가 났는데 그게 마치 말을 달리는 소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 마찬가지로 앞에 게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뒤에 게 들어가서 청각의 시각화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잘 이해해야 돼요. 아까 앞에서도 마찬가지 청각의 시각화가 드러났죠. 금빛 게으른 울음이라고 해서. 자, 그 다음 부분 볼게요. 엷은 졸음에 설핏 든 잠. 그러니까는 우리가 막 깊게 잠든 게 아니라 피곤해서 잠깐 이렇게 잤다가 일어나는 거 있죠. 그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베개를 돋아 고이시는 거. 이렇게 집으로 된 베개를 이렇게 돋아서 이렇게 베고 계신가 봐요. 그래서 그걸 봤을 때 그곳이 차마 꿈엔질 잊힐리야 라고 했을 때 이거는 세 가지 기능이 있다고 했죠. 후렴구는 첫 번째 뭐였어요? 연 구분. 그리고 또 하나는 시 전체의 통일성을 부여한다. 그리고 두 번째, 운율을 형성해 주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 그리움의 정서를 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잘 나타나 있고요. 그래서 이 2연에서는 겨울밤의 그 모습과 그 다음에 늙은 아버지의 모습을 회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지용한테 이제 고향의 모습은 늙은 아버지의 모습이 들어가 있나 봐요. 그래서 지금 2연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 3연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3연을 보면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흙에서 자란 내 마음이라는 거는 뭐 어렸을 때 흙을 많이 갖고 놀던가 아니면 흙하고 좀 가까이 있었나 봐요. 자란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파란 하늘빛. 뭔가 이렇게 그려지죠. 하늘빛이 그리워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려. 풀섭 이슬에 함초롬 휘적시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여기는 우리가 그대로 해석하는 것보다는 좀 의역을 좀 해야 돼요. 좀 우리가 해석을 좀 넣어야 되는데 흙에서 자란 내 마음. 어렸을 때 뭐 시골이라든가 농촌에서 좀 자란 것 같아요. 자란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우리 항상 얘기할 때 파란 하늘 하면 어떤 이미지가 좀 많이 떠올라요? 그렇죠. 파란 하늘이라고 한다면은 뭔가 내가 꿈꾸던 세계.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파란 하늘은 그러니까 꿈과 소망, 이상세계를 이야기해줘요. 그래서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함부로 쏜 화살. 함부로 쏜 화살이 뭐냐면 진짜 화살을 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어렸을 때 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아니면은 꿈이나 아니면은 뭐 막연하게 동경하는 거. 예를 들면 선생님 어렸을 때 선생님의 사촌 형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사촌 형이 하는 거를 똑같이 따라했어요. 뭐든 간에.
사촌 형이 뭘 하면은 똑같이 따라하고. 그러니까는 이게 함부로 쏜 화살이라는 거는 내가 행동을 했는데 그 행동이 막연하게 동경하는 대상에 대해서 하는 거. 예를 들면 뭐 나 어렸을 때 꿈 대통령이야 하면서 대통령이라고 막 이야기하고 다니는 거. 그런 것들이 다 함부로 쏜 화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풀섭 이슬에 함초롬 휘적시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라고 돼 있어서 3년 같은 경우에는 꿈 많던 어린 시절을 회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1년에서는 이제 평화롭고 여유가 느껴지는 고향의 모습을 그렸다면 2년에서는 겨울밤과 그 다음에 늙은 아버지의 모습. 그 다음에 3년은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자, 3년을 보면 흙에서 자란 내 마음. 아까 했을 때 뭐 시골에서 자랐거나 아니면 흙을 많이 갖고 놀았거나. 그 다음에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파란 하늘빛이라는 거는 꿈, 소망, 나 이상세계. 내가 원했던 뭐 세계가 있잖아요. 그런 세계 아니면 내 꿈 같은 거, 그 세계가 그리워서 함부로 쏜 화살. 거기에 대해서 내가 막연하게 동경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란 하늘빛이 너무 그리워서 뭐 그런 거 있죠. 뭐 예를 들면 파란 하늘 보면서 저 하늘은 어떨까 하면서 하늘에다 대고 화살을 딱 쏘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 화살이 다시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 얘기가 뭐냐면 미지의 세계에 대해서 막연하게 동경을 하는 거예요. 아, 나 저 세계 가고 싶은데 하면서 한번 쏴보는 거예요. 뭔 말인지 좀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은 여러분들 뭐 꿈 이야기하라고 하고 뭐 대학교 어디 가고 싶냐고 이야기하면은 되게 현실적으로 변했잖아요. 자기의 뭐 수준이나 아니면 자기에 맞춰서. 근데 그게 아니라 예전에는 내가 꿈꿀 수 있는 범위가 너무 많잖아요. 그죠? 뭐 예를 들면 예전에 뭐 나는 뭐 가수가 될 거야. 아니면 나는 뭐 누가 될 거야. 대통령이 될 거야 하면서 좀 내가 생각하는, 선생님이 생각하는 말도 안 되는 꿈을 생각을 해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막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함부로 쏜 화살이라고 표현돼 있어요. 이게 부분이 좀 어려운데 한번 여러분들 한번 이해를 해보세요. 그래서 파란 하늘빛이 만약에 꿈과 소망이라고 한다면 거기에 가고 싶어서 화살을 쏜 거예요. 함부로. 근데 그 화살이 결국엔 돌아오잖아요. 그죠? 근데 그 쏜 화살이라는 게 미지의 세계에 대한 어떠한 막연한 동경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풀섭 이슬에 함초롬 휘적시던 것. 함초롬은 뭔 뜻이냐면 뭔가 젖거나 서려 있는 모습, 가지런하고 차분한 모습. 그래서 내가 그 풀숲을, 그러니까는 흙에서 자란 내 마음, 내가 뭔가 시골이나 아니면 뭐 흙에서 뭐 흙을 갖고 놀면서 자랐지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서 화살을 딱 쐈어요. 쏘고 나서 그 화살을 찾으러 풀섭 이슬을 막 이렇게 뒤지던 그런 기억이 있는. 그래서 여기서는 꿈 많던 어린 시절에 대한 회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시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라고 했을 때 잊힐리야는 잊을 리 있겠는가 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표현한다면 잊힐 리 있겠는가 라고 표현하고 있고, 그 얘기는 뭐냐면 잊힐 리 없다. 결국에는 설의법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죠? 이 얘기가 뭐냐면 잊힐 리 있겠는가 라고 이제 질문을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잊을 리 없다라는 거를 이야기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설의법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렴구가 또 반복되죠. 후렴구의 기능은 아까 세 가지를 봤었죠. 첫 번째 연 구분 및 그 다음에 시 전체의 통일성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운율을 형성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리움의 정서를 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지용의 향수 같은 경우에는 노래로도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노래를 부르는 거를 선생님이 아마 보여줬을 텐데 그 노래 부르는 것도 아마 되게 많이 나와서 그 이유가 운율이 있기 때문에, 리듬감이 있기 때문에 그냥 노래로도 많이 불려졌어요. 그래서 다시 1년부터 3년까지를 잠깐 보면 1년 같은 경우에는 막 넓은 물 동쪽 끝으로 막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막 돌아나가고, 그 다음에 황소가 울음을 울고, 그 다음에 2연 같은 경우에는 지라로에 재가 식어지면서 겨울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시간도 많이 지났구나. 그리고 빈 밭에 막 바람 소리가 들리는데 마치 말을 달리는 듯한 그런 바람 소리가 들리고, 그 다음에 엷은 졸음에 막 설핏 든 잠에 꾸벅꾸벅 아버지가 늙으신 아버지가 이렇게 베개를 베고 주무시는 모습을 회상하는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3연에서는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거기다가 화살을 딱 쐈어요. 그리고 나서 그 화살을 찾으려 풀썩 이런 풀을 이렇게 휘적시던 그곳, 나 그곳을 차마 잊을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년부터 3년까지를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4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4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4연을 보면 전설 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검은 귀밑머리를 날리는 어린 누이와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사철 발벗은 아내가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 줍던 곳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 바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어린 누이도 나오고 그 다음에 아내도 나와요. 내용을 잠깐 보면 아마도 이거는 드러내는 내용이 누이를 설명하고 싶었는데 누이의 어떤 모습을 설명하고 싶었냐면 뭐뭐 같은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전설 바다에 춤추는 밤 물결 같은, 우리가 이렇게 밤 물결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죠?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물결이 돼 있겠죠. 근데 이 귀밑머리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귀밑머리 한번 옆에 한번 볼까요? 귀밑머리 보면 이마 한가운데를 중심으로 좌우로 갈라 귀 뒤로 넘겨 따은 머리. 이마 가운데로 해서 이렇게 따는 머리래요. 그러니까는 머리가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머리라면 이런 식으로 딴 머리라는 거죠. 이렇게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땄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마치 이렇게 밤 물결 같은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응. 그래서 밤 물결 같은, 이 머리를 밤 물결이라고 표현돼 있고 그런 걸 날리는 어린 누이, 그리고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고 사철, 사철은 사시사철 발벗은 아내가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 줍던 곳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면 첫 번째로 전설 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뭐뭐 같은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아마 다른 걸 꾸며주는 걸 거예요. 뭘 꾸며주냐면 이 밑에 있는 검은 귀민머리 날리는을 꾸며주는 게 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전설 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이거의 원관념이 뭐냐면 본래 꾸며주는 게 뭐냐면 이 검은 귀민머리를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표현하니까 바다에 이렇게 춤추는 물결 같은 뭔가 굉장히 행동이 느껴지고 힘이 느껴지잖아요. 그런 거 우리는 역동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역동적 이미지가 드러나고요. 그 다음에 검은 귀민머리 날리는 구김살이 하나도 없는 그러한 뭔가 해맑은 모습의 어린 누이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확인해 보면은 어린 누이의 검은 머릿결을 밤 물결에 비유하여 사랑스럽고 구김살 없는 모습을 역동적으로 표현했다. 그냥 표현도 되는데 와, 전설 바다에서 이렇게 춤추는 밤물결 같은 그러한 머리를 지닌 나의 어린 누이라고 이제 표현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이게 진짜 아, 내 아내 너무 못생겼어, 아무렇지도 않아, 이게 아니라 소박하고 아주 평범한 이란 뜻이 되겠죠. 사철 발벗은 아내가, 사철 발을 벗었다는 뜻은 부인이 뭐 예를 들어서 더위를 많이 타서 혹은 뭐 신발이 없어서 이런 게 아니라 농사일로 너무 바빠서 버선이나 양말을 챙겨 신을 사이도 없는 그런 아내의 모습. 그러면 만약에 내가 집이 부자고 잘 살고 있다면 그런 일이 없겠죠. 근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사는 모습에서 가난하고 고단한 농촌의 삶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그런 아내의 모습에서 이제 가난하고 고단한 농촌의 삶의 모습이 드러나고, 그 다음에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 줍던 곳. 그러니까 이삭 줍는다고 하는 것도 그렇고 아마 이때 사연에서는 어린 누이의 모습 그리고 아내의 모습을 회상한 것 같아요. 1연에서는 평화롭고 여유가 느껴지는 고향의 모습을 그렸고, 2연에서는 겨울밤 그리고 늙은 아버지의 모습, 그 3연에서는 꿈 많던 자신의 어린 시절을 회상해보고, 그 다음에 4연에서는 어린 누이와 그 다음에 아내의 모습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전설 바다에 춤추는 물결 같은 그런 밤물결 같은 이게 검은 귀민머리를 나타내는 귀민머리 날리는을 원관념이다라는 거 알아두면 되고요. 그게 이제 어린 누이를 설명하는 장면이었고요. 그 다음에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그래서 소박하고 평범한 그러한 아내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해서 여기서는 이제 설의법이 드러났다고 선생님이 이야기했었죠. 설의법. 그리고 세 가지 기능이 있다고 이야기했었죠. 그래서 연의 구분 및 시 전체의 통일성을 부여하고 그 다음에 운율을 형성해주고 그리움의 정서를 환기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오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연을 보면 하늘에는 성근 별, 성근 별이라는 거는 뭔가 듬성듬성 있는 모습. 그래서 하늘에 별이 듬성듬성 있고 그 다음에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서리 까마귀 우지짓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라고 하면서 여기 나타냈었죠. 우리 설의법. 그래서 잊을 수 없다. 여기 한번 내용을 보면은 하늘에는 별이 이렇게 듬성듬성 있고 그 다음에 모래성이 있대요. 뭔가 모래성 하면은 우리가 어렸을 때 혹은 동화적인 분위기가 좀 나죠. 그 다음에 서리까마귀. 이 서리라는 건 언제 내려요? 이 서리라는 건 가을에 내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을 까마귀가 막 울부짖고 그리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지붕인데 초라하대요. 부자일까요? 가난한 사람일까요? 그죠? 가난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난한 고향집. 그래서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는 곳. 흐릿하지만 그 불빛에서 막 돌아앉아서 가족들끼리 도란도란 이야기를 하는 그곳. 그래서 오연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과 단란하게 살았던 고향 마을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는 처음에 하늘에는 성근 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이전에 사연에는 무슨 내용이 있었죠? 사연하고 그 전에 3년까지 가보면 3년 그리고 2연, 2연까지 한번 가볼까? 2연에 뭐가 있었냐면 질화로에 재가 식어간대요. 그 얘기는 겨울이라는 소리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 오연 같은 경우에는 서리까마귀라고 했으니까 가을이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하늘의 성근별. 여러분들 그 완전 12시쯤에 만약에 밤하늘에 보는 별이랑 새벽 한 6시나 5시쯤에 보는 별이랑 다르죠. 그러니까는 밤 12시에 만약에 별을 본다면 별이 막 이렇게 엄청 하늘에 이렇게 별이 엄청 많이 떠 있을 거예요. 지금 여기서는 많이 볼 수 없지만, 근데 그게 아니고 만약에 시간이 뭐 새벽 한 6시쯤 됐다. 동트기 전이에요. 그러면 너무 밝아져서 별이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밖에 안 보여요. 근데 그런 걸 이제 표현해 준 거죠. 그래서 시간이 이렇게 흘렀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하늘에는 성근별이라는 부분에서 시간이 흘렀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그 모래성 같은 경우에는 동화적이고 뭔가 신비로운 분위기죠.
그 다음에 서리까마귀 우지짓고, 서리까마귀라고 했으니까 계절적 배경이 가을이구나를 알 수가 있겠죠. 이연에서는 뭘 통해서 계절적 배경이 겨울인 걸 알 수가 있었죠? 그렇죠. 질화로에 재가 식어간다는 걸 봐서 질화로를 켰으니까 이거는 겨울일 거야 라고 우리가 상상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우지짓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그래서 굉장히 가난했던 고향집이었나 봐요. 근데 그곳에서 흐릿한 불빛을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는 거. 뭔가 이야기를 나누는데 막 싸우고 그런 게 아니라 도란도란이라는 얘기가 뭔가 정겹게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죠. 그래서 단란하고 정겨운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라는 것은 꿈엔들 잊을 리 있겠는가 라고 하면서 잊을 수 없다라는 내용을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후렴구가 계속 반복되면서 연의 구분이나 혹은 시 전체의 통일성을 부여하고 그 다음에 그리움의 정서도 환기시켜주고 그 다음에 운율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5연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과 단란하게 살았던 고향 마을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1연에서 5연까지 한번 내용을 살펴보고 시를 분석해 봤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시의 제재에 대해서 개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 같은 경우에는 자유시이고 서정시. 서정시라는 거는 어떠한 내 감정이 드러나는 거, 그런 서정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성격 같은 경우에는 향토적. 여러분, 향토적이 뭐예요? 향토적이라는 거는 뭔가 시골을 떠올리거나 시골을 추측할 수 있는 분위기라고 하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골 정감이 느껴지는 정도? 그러니까 고향이나 시골의 정취가 담긴 뭐 그런 뜻으로 해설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당연히 고향에 대한 내용이고 고향에 대한 어떠한 정취나 그런 것들이 잘 담겨져 있죠. 그다음에 묘사적. 우리가 했을 때 처음에 그림을 그려볼 수 있잖아요. 이거는 선생님이 봤을 때 그림 잘 그리는 친구들은 1연부터 5연까지 그림으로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묘사적이고 그 다음에 감각적이다. 감각적인 이미지는 뭐 공감각적 심상도 많이 드러나고 공감각적 심상도 드러나고 그 다음에 시각적인 것도 드러나고 이런 것들이 드러났기 때문에 감각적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향의 추억에 대해서 추억을 소재로 삼아서 이제 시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 오타가 났네요. 제. 그래서 주제 같은 경우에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 내가 있었던 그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담고 있고요. 특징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감각적 심상을 활용하여 대상을 선명하게 묘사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공감각적 심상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두 개의 감각이 들어가 있는 거라고 이야기했었죠. 그 다음에 토속적인 소재, 향토적인 정감을 느낄 수 있는 시어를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성격 면에서도 이렇게 묘사적이라고 나와 있었죠. 그 다음에 후렴구가 반복되는 병렬식 구조로 구성하고 있다. 병렬식 구조라는 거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네가 동일하고 이렇게 하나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그런 걸 우리가 병렬식 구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병렬식 구조로 구성되어 있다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시향수의 구성 요소와 전체의 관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율 면에서 보면 뭐뭐 하는, 뭐뭐 하던 곳이라고 계속 나와 있잖아요. 그죠? 뭐 예를 들면 뭐뭐 하는 곳, 울음이 우는 곳, 뭐 고이 쉬던 곳, 휘적 쉬던 곳 하면서 뭐뭐 하는 곳이라는 게 계속 반복돼요. 그리고 이렇게 유사한 통사 구조가 반복됨으로써 운율을 형성해줘요. 또 하나는 후렴구가 계속 반복되죠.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라고 하면서 이 후렴구가 반복되기 때문에 운율을 형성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감각적 심상이 잘 드러납니다. 그래서 시각적인 거는 뭐 얼룩배기 황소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청각적인 거는 뭐 바람 소리 들리는 거, 그다음에 촉각적인 거는 촉각은 뭐가 있었을까요, 여기에? 한번 찾아볼까요? 촉각 같은 경우에는 풀숲 이슬에 함초롬 휘적시던 곳. 그러니까 내가 지금 풀숲을 이렇게 뒤지고 있는 거는 촉각, 손으로 만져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공감각은 금빛 게으른 울음이라는 것하고 그 다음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두 부분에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은 금빛 게으른 울음이라고 돼 있을 때 여기는 금빛은 시각적인 거, 그 다음에 울음 같은 경우에는 청각적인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청각하고 시각이 나와 있는데 뭐가 주가 되는 거예요? 뭐가 대장이 되고 그 뒤에 만약에 부하라고 친다면 뭐가 주가 되고 뭐가 부가 되는 걸까요? 여기서는 중요한 게 요 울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청각이 더 중요하니까 청각의 시각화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볼까요? 이거 말고 또 뭐가 있었죠? 이연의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밤바람 소리 같은 경우에는 바람 소리니까 청각. 그다음에 말을 달리는 거는 우리가 보여지는 거니까 시각. 여기서 중요한 거는 청각이에요, 시각이에요? 그쵸, 청각이 더 중요한 거죠. 그래서 청각의 시각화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공감각적 표현까지 봤고요. 그 다음에 토속적인 소재를 한번 봅시다. 아까 토속적인 소재와 향토적인 정감을 느낄 수 있다고 했죠. 그럼 여기서 토속적인 소재는 뭐냐면 실개천, 황소, 질화로 이런 것들이 뭔가 소박하고 정겨운 고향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 거죠. 지금 이런 것들 많이 없잖아요. 황소도 그렇고 질화로도 그렇고 실개천 같은 경우에는 고향이나 저 시골에 가서만 볼 수 있는 거니까 토속적인 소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어와 유표현 기법을 보면 함축적 의미가 담긴 시어 여러 개가 있었죠. 그래서 뭐 파란 하늘빛 하면은 이상세계를 나타내기도 하고 이러한 함축적인 의미가 담긴 시어가 있었고, 그 다음에 시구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의인법. 의인법 뭐가 있었죠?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간다라고 해서 의인법도 있었고, 그 다음에 설의법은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직유법 같은 경우에는 뭐뭐 같은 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전설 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검은 귀밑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라고 하면서 뭐뭐 같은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직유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시의 구성 요소와 전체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엔 향수에 드러난 고향의 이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1연 같은 경우에는 고향을 드러내는 소재가 뭐가 있었냐면 실개천. 그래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 그 다음에 얼룩배기 황소, 이런 것들이 화자로 하여금 평화롭고 여유가 느껴지는 고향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소재가 됐었죠. 2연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었죠? 2연에서는 그렇죠. 질화로, 그리고 늙으신 아버지, 이 두 개를 떠올리면서 겨울밤의 정경, 그리고 늙은 아버지의 모습을 회상하고 있었죠. 자, 그 다음에 3연 같은 경우에는 흙, 그 다음에 파란 하늘, 풀숲이라는 걸 통해서 꿈 많던 어린 시절을 회상해 봤습니다. 그리고 4연 같은 경우에는 어린 누이, 어떤 어린 누이였어요? 그렇죠. 검은 귀밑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 그 다음에 이삭을 줍는 사철 발벗은 아내, 그 다음에 5연에서는 서리까마귀하고 초라한 지붕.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고향의 모습을 떠올리는데, 고향의 모습이 어떠냐면 굉장히 가난해요. 고향의 모습이. 그래서 아내의 모습을 보더라도 아니면 초라한 지붕을 보더라도 굉장히 가난한 모습이 보여요. 그리고 되게 고단한 삶이 보여요. 그래서 뭐 아내도 계속 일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아버지는 저렇게 해서 힘드셔서 고단해서 주무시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굉장히 고단한 삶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평화롭고 정겨운 모습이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면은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는 곳 하면서 평화롭고 정겨운 모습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에 나타난 운율을 보면 특정 시구가 반복됩니다. 뭐뭐 하는 곳이라는 거. 그 다음에 후렴구는 그곳이 꿈엔들 잊힐리야 하면서 그곳이 잊힐리야가 반복됨으로써 이렇게 운율을 형성합니다. 대부분 시의 운율을 형성하는 것들은 이렇게 반복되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시의 운율을 형성하는 걸 찾아봐라. 그러면 이 두 개를 찾을 수가 있겠죠.